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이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시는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와 자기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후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을 주시니 너희가 알라.
다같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에게 교회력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교회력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교회력은 언제 시작할까요? 보통 우리의 절, 우리 일반 사람들이 쓰는 것은 일월부터 시작을 하는데 교회력은 대림절부터 시작을 합니다. 대림절 색깔은 보라색이고요. 대림절 사 주간을 지내고 나면 한 주간을 성탄절로 지내게 됩니다. 색깔은 하얀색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지나고 나서 이제 주현절을 우리는 맞이하게 됩니다. 주현절은 예수님의 현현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공생애 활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색깔은 녹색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주현절이 지나고 나면 렌트라고 하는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순절 기간을 우리는 보라색, 그 보라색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그 고난의 의미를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순절 마지막 기간을 고난주간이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 고난주간을 마친 후에 부활절을 우리가 맞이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하고 난 후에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승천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함께 제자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절 기간을 우리는 하얀색을 통해서 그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승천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면 예수님은 승천을 하게 되는데, 승천을 한 후에 이제 성령 강림절이 임하게 됩니다. 성령 강림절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지속이 되는데 사실은 대림절 기간까지 지속이 됩니다. 색깔은 빨간색 혹은 녹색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너무 길어서 어찌 보면 여러 기관마다 창조절을 삽입해서 창조절을 의미를 되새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교회, 교회력은 대림절부터 시작해서 성령 강림절을 기준으로 해서 마치게 되고 이것이 일련의 기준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왜 교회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지금 현재 어떤 기간에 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 알기 위해서 이 교회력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교회력에 따라 성령 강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절은 예수님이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머무르시는 후에 승천을 하게 됩니다. 승천을 하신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미 약속하신 성령이 어디에 임하게 되냐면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사건이 임합니다. 이것을 성령 강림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성령 강림절 기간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라는 약속을 하는데 이 약속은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인 사도행전에도 그 약속이 기록이 되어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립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마가의 다락방이 있습니다. 이 다락방에 몇 명 정도가 모였을까요? 한 백이십 명 정도가 모였습니다. 그때 그들이 주님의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성령이 임한 내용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질문은 뭐냐면 성령이 왜 그들에게 임했을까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으니까 그대로 그냥 보낸 걸까요? 성령이 왜 그들에게 임했을까요?
오늘의 말씀의 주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왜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을까? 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여러분들에게 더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지 그 의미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성령이 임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두 문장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는 권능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질문이 무엇이었냐면 왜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는가라는 것입니다. 왜 임했을까요? 일 장 팔 절의 말씀에 의하면 내 증인이 되기 위해서 성령이 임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과 증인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이 관계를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화를 우리가 유심히 한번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에 대화가 나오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과 제자들이 서로 대화를 나눕니다. 그 대화를 화면을 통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습니다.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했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였고 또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약속에 대한 이유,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이유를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들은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성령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무슨 대답을 할까요?
제자들은 여기 말씀처럼 모여있는 제자들은 주께서 예루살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대화의 내용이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서로 연결이 되고 있지 않죠. 예수님은 떠나지 말라, 기다리라. 왜냐하면 성령이 너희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이야, 이야기를 했는데 제자들은 엉뚱하게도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입니까? 라고 반문을 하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우리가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대화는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마지막 당부가 담겨져 있습니다. 당부가 뭘까요? 떠나지 말라는 것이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짧은 대화에는 제자들이 무슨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은 어떠한 것에 집중하려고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대화가 바로 이 대화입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떠나지 말라는 것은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제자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다 도망갔습니다. 흩어졌죠. 그런데 예수님은 흩어진 제자들을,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들을 다시 찾아가서 어떻게 했을까요? 모았습니다. 다시 모았어요. 그들과 함께 그리고 사십 일 동안 함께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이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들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사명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흩어진 제자들을 다시 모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이고 흩어지지 말라고 당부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사명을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까지 자신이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엉뚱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일을 하라고 그들을 불렀는데 제자들은 전혀 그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보혜사 성령을 너희들에게 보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홀로 버려두지 않고 너희들과 영원히 함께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당부를 한 후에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에는 제자들의 관심이 들어있는 것이죠. 제자들은 도대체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잘 표현해주는 말씀이 이 말씀인 것입니다. 질문이 뭐냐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은 제자들이 처해 있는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심이 이때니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도 현실적인 문제가 있겠지요. 그 현실적인 문제가 뭐였을까요? 로마의 압제, 즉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아무래도 그들은 정치적인 독립을 원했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처해 있는 현실은 노, 로마의 식민 지배하에 있으니 자신의 나라가 정치적으로 독립을 지금 이루어 달라는 요청이기도 한 것이죠. 이것을 우리의 표현으로 바꾸어 보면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지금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까? 라고 주님께 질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현실적인 문제가 당연히 있는 것이죠. 그 현실적인 문제를 주님, 그러면 지금 당장 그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기를 기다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 자신도 왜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 그 이유를 잘 몰라요. 내가 왜 성령이 충만해야 될까요? 내 현실적인 문제를 제자들처럼 표현하게 된다면 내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성령이 충만해야 됩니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다들 생각하기에는 내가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 이유는 어찌 보면 신비로운 능력을 갖기 위해서 혹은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등 이런 이유로 내가 성령이 충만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칠 절과 팔 절을 통해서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때와 시기는, 이 때는 뭘까요? 그들이 원하는 정치적인 현실적인 문제에 해결되는 시점, 시기도 마찬가지이죠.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들은 알 바 아니요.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은 뭐라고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일은 너희들의 현실적인 문제는 누구에게 맡기라고요? 하나님께 맡기고 너희들의 임무에 충실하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들의 임무가 뭘까요? 증인이 되는 것. 제자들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때와 시기는 하나님의 권한에 두라고 예수님은 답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요청하는 현실적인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와 시기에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으로 그냥 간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현실적인 문제의 해결의 권한은 하나님 아버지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너희들에게 주어진 사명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의 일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 일을 제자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위임을 해준 겁니다. 그 일을 우리에게도 위임을 해준 것이죠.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뭐를 보내주신다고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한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유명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에 너희에게 자기의 이름을 한번 넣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누구누구에게 임하시면 누구누구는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누구의 증인? 예수의 증인이 되라 라는 말씀인 것이죠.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에 성령을 받은 사도들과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들에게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부러울 정도로 병을 고치는 능력도 있었고 또한 여러 가지 많은 능력들이 나타납니다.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예를 들어보면 베드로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전 미문에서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자를 걷게 하는 능력을 베드로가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이러한 능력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 성령을 받아야 하는 이유를 이런 능력을 얻기 위해서 성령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베드로는 이러한 능력을 행하고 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베드로가 무슨 일을 행했을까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성전 미문에서 구걸을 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웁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가, 어우, 저 사람이 기적을 베풀어서 저 사람을 일으켜 세웠어 라고 하자 사람들이 주목해서 보는 게 누굴까요? 베드로를 보는 겁니다. 야, 신비한 능력을 행하는구나 라고 다 베드로를 주목해서 보는데 베드로의 이야기는 뭘까요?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바라보느냐? 나를 바라볼 게 아니라 내가 전하는 누구? 예수를 바라봐라. 그게 베드로가 그들에게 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행한 나를 주목하지 말고 부활하신 예수를 주목하라는 것이며, 나는 그를 전하는 무슨 역할? 증인의 역할을 수행하는 자이라는 것을 베드로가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바울도 마찬가지이고 많은 초대교회의 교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능력이 임합니다. 그 능력을 사람들에게 베풀었는데 그, 능, 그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다만 어, 나는 예수님의 증인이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봐 라는 증인의 역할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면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는 이유는 예수의 증인, 복음의 증인, 부활의 증인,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충만해야 되는 이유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내 병을 고치기 위해서 혹은 내가 신유의 능력이 있기 위해서 성령이 나에게 임했으면 좋겠지요. 그런데 그러한 이유로 성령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성령이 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한 그 약속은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것이죠. 예수님의 약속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도 성령이 충만해야 되겠지요. 우리에게 성령이 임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제자들처럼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지금 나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현실적인 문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해결해 드렸으면 좋겠지만 저도 그러한 능력도 없고 이 문제는 누구에게 맡기면 좋냐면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문제는 하나님 손에 맡기시고 여러분 자신에게 성령이 임해야 되는 이유를 분명히 깨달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명에 집중하도록 성령이 임하는 것이지 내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성령이 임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모두는 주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성령은 반드시 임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의 말씀이죠. 사도행전의 전체 내용은 증인의 삶을 다루고 있습니다. 베드로, 그리고 이름은 거론되지 않지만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고 바울, 이 모두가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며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증인의 목격자의 삶을 그린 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내용이었던 것이죠. 이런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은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밴쿠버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모두 성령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왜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해야 하는 그 이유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증인, 예수의 증인, 복음의 증인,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저희들에게 성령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으로 마무리가 되죠. 그런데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누가 기록을 해야 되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증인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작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미처 깨닫지 못했던 우리가 성령 충만만 매우 부르짖었지만 성령이 왜 임해야 되는지는 우리가 잘 주목하지 못했습니다.
성령이 임해야 되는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성령이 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성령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성령이 임하는 것임을 분명히 깨닫고, 내가 증인의 삶을 살게 되면 주님께서 나에게 주어진 증인의 삶의 현장 속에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하면 그 감당하라고 성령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현실적인 많은 문제들은 주님께 맡길 줄 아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임을 깨닫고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